안녕, 나는 안경만두야. 오늘 나를 따라다니면서 순우리말 딱 5개만 배워보자. 요즘 날씨가 좋아서 아리수를 보러 왔어. 아리수가 뭔지도 모르다니. 아리수는 한강의 순우리말이야. 일단 같이 구경하자. 윤슬이 이쁘다. 우리 허니브레드 먹으러 갈래? 헉, 이거 봐. 사장님이 생크림을 안다미로 주셨어. 얼른 먹자. 아, 배불러. 이제 다시 산책하러 갈까? 조심해. 거긴 자전거 도로잖아. 다님길로 가야지. 안 되겠어. 조심히 내 옆으로 따라와. 응, 뭐지? 갑자기 이렇게 비가? 헉, 늑마인가 봐. 어쩔 수 없이 집에 가야겠다. 어때? 생각보다 일상생활에서 쓸만한 순우리말이 많지? 순우리말은 우리 고유의 언어라는 점에서 우리나라의 민족성과 문화를 담고 있어. 그런 순우리말이 외래어와 신조어에 밀려서 잊혀지지 않게 도와줘. 우리 같이 순우리말을 지키는 멋진 한국인이 되자.